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15장 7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60페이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5장 7절에서 12절의 말씀을 저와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회복시키시고 나를 통하여 열방이 주님을 보게 하시며 내가 주님을 소망할 때 우리의 삶에 비치는 빛을 통하여 저들 또한 주님의 영광을 사모하고 주님께 소망을 두게 하시는 여호와여, 오늘 우리가 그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각 사람에게 능력과 의지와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고요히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이 시간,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헤매이듯이 풍파가 깊은 우리 인생을 찾다가 다시 주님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섭니다. 두 눈을 들고 하나님과 시선을 마주하며 귀를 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것이 우리의 삶 속에 실제로 일어나는 하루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좌우에 인사하겠습니다. 말씀을 합시다. 말씀을 삽시다. 우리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
2026년 1월이 또 끝납니다. 12분의 1 지났습니다. 조금 있으면 또 송구영신 예배 드릴 겁니다. 1월 한 달 동안 저희가 환대 그리고 말씀을 삶으로 번역하자라는 주제로 이제 설교와 또 오후 예배를 연달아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떻게 삶에서 이 체크리스트 다이어리대로 살아보신 분들도 있을 거고 아직 못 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어찌 자기의 삶이 정말 잘 그렇게 환대가 되셨습니까? 분명히 이런 질문하는 분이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살아보니까 가상의 인물입니다. 김대리 그놈이 김 부장 그 샘이 깊은 나무가 환대하고 영접했는데 속 터지더라니까요. 한번 해보세요. 해봤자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인격의 밑바닥을 한번 봤습니다. 뭐 이런, 어쩌면 당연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예수의 이름으로 환대한다는 것은 내 인격을 깎아내고 내가 참는 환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면 일주일 뭐 많이 버텨봤자 한 달 버틸까 말까 합니다. 참으면 결국엔 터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건 참는 게 아닙니다. 아마 우리가 영적 탈진에 빠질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낮에 에스겔 설교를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환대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안에 회복됐을 때, 내가 그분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어쩔 줄 몰라 하는 기쁨이 터져 나왔을 때, 샘솟았을 때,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열심이 내 안에 가득한 하나님의 영광으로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집중할 건 가정, 직장, 관계, 친구를 만나는 카페 등등의 영역에서 계속 하나님 앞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일러 바치고, 보셨죠? 저 인간 저거 안 된다니까요. 그럼 하나님이 너도 똑같아 이 녀석아. 그러면 그렇긴 하죠 라고 하면서 다시 웃으면서 시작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서는 연습들을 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하면 되나요? 죄송합니다. 죽을 때까지 하셔야 됩니다. 가끔 우리가 오해하는 건, 교회 나올 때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다시 자유다 하고 세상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거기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늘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고 있는 이 환대 언제까지 하면 될까요? 가능하시다면 죽을 때까지 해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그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없는 환대를 내 자존심 꺾어가면서 해보고 영접을 해보고 말씀을 삶으로 번역도 해보고 그렇게 하는데 상대방은 여전히 변화 없고 나를 괴롭히고 짜증나게 하고 뒤통수를 때리면, 예전 같았으면요, 하다 하다가 이제 그만하게 됩니다. 때려치죠. 아우, 진짜 못해 먹겠네 라고 말입니다. 근데 정말 우리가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한 채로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계속해서 함께 걸어가신다면 이상한 일 생기십니다. 저도 경험해봤고 여러분들도 경험하신 분들 많을 겁니다. 상황은 안 바뀌었어요. 그 사람은 그대로예요. 근데 내가 참지 않고요, 괜찮아집니다. 품어집니다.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제 속에 하시는 말씀이 들려요. 잘했다. 그래, 그게 내가 너를 위해서 했었던 사랑이란다. 한 걸음 더 나와 가볼래? 라면서요, 오히려 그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을 만난 그 영광의 기쁨이 너무너무 커서 자존심 때문에 옛날에는 막 화가 나고 올라왔는데 이제는 그게 괜찮아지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먼저 가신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길입니다. 단단한 음식을 우리가 먹고 소화하려고 애쓰고 환대하고 하는 게 처음에는 아무 변화 없어 보이고 참아내는 것처럼 보이고 하다가 지칠 것 같은데 두고 보십시오. 우리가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잊지 말아야 될 게 매일 하나님 말씀 앞에 한 구절 이상 서는 거, 그리고 그걸 계속 되뇌이고 4번 시간 정해서 기도하라 그랬더니 아, 이거 쉽지 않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화살 기도라고 불리는 거 아시죠? 짧게 속으로 하나님 보십시오, 저거 안 된다니까요 <laughs> 이러면서라도 대화하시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좀 들으시면 그건 괜찮으시죠? 뭐 10초 정도 하루에 4번 40초 그거 아깝다 그러시면 안 되는 겁니다. 거기에 더 나갈 수 있다면 더 많은 시간들을 하나님과 만나십시오. 그렇게 되면 어느덧 여러분들의 삶이 먼 미래에 뒤돌아봤을 때 오늘을 기억하실 겁니다. 나는 그때 그거 못했었는데 이제는 하고 있구나라고 말입니다. 우리가 낮에 봤었던 에스겔 43장을 보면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시는 회복의 순간에 일어나는 두 가지 일을 기록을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이 많은 물소리와 같이 들렸다라는 겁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합니다. 분명히 눈앞에서 계속해서 나에 대해서 비난하고 비교하고 나를 불안하게 만드는 뭐 김대리, 뭐 박과장, 뭐 최부장, 뭐 이런 사람들 소리, 아니면 뭐 앞에 있는 뭐 시장 아줌마, 위층에 사이 안 좋은 맨날 층간소음으로 떠드는 이웃, 이 다가와서 내 속을 긁어대는 그 순간에 그 소리가 들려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면 많은 물소리처럼 들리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걸 경험하게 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게 되잖아요. 이게 해석이 된다니까요. 우리만 복음을 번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번역해서 들려줍니다. 보았지? 내 영광을 경험하지 못한 목마른 사람의 처절한 몸부림이 보이느냐. 긍휼의 마음을 주신다니까요. 두 번째가 뭡니까? 그 땅에 비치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보는 겁니다. 상황을 다르게 해석을 하게 된다니까요. 어두컴컴하고 아무것도 없어진 이 세상 속에 야, 여기 뭐 이런 곳에 내가 있어야 되나 싶었었는데 거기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비치니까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과 같이 쳇바퀴처럼 돌아가는, 정말 그만뒀으면 좋겠을 저 김 부장 있는 이놈의 직장 내가 내년에 때려치고 말지. 아, 근데 카드값 때문에 내년은 안 되고 뭐 이러고 있는 상황이 원래 우리의 생각이었으면 시간이 지났더니요, 매일매일 우리가 이 복음을 번역해놨더니 이제는 내 귀에도 하나님이 번역을 해주십니다. 하나님의 많은 물소리로 그 사람의 영혼의 목마름이 터져 나오는 몸부림으로 들리게 하시고, 그 사람의 그 화내는 목소리가 눈앞에서 음소거되더니 막 화내는데 오버랩 되는 겁니다. 그게 나였구나. 여기에 서 계신 분이 주님이시고 하나님이셨구나. 그러면서 점점 우리가 그 일을 받아들이는 게 참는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품는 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이 로마서 15장 7절로 12절이잖아요. 이거 한 번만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게 받아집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말하노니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진실하심을 위하여 할례의 추종자가 되셨으니 이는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을 견고하게 하시고 이방인들도 그 긍휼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심이라. 기록된 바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함과 같으니라. 잠시 보여주시고요. 앞으로. 이방인들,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보여주셨던 용서와 긍휼과 환대가, 심지어 일부러 주님은 할례에 속한 자, 유대인으로 태어나셔서 그렇게 오셨지만 이를 통해서 이방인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발견하게 주님의 삶으로 보여주신 겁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계속 가겠습니다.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예수님이 하신 거 우리에게 돌려볼게요. 내 삶을 통해서 열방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의 영광을 발견하는 방법은 우리가 메시지로 전하는 게 아니라 조금 전에 그 상황에서 내가 미소 짓고 있고 그 사람을 이해하고 사랑할 때 어느 순간에 그가 내 메시지를 읽습니다. 열방이 나를 통해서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내 안에 회복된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커서 막 뿜어져 나오는 빛이 되고, 그게 그 사람이 발견케 되면 12절이 마지막 절인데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뭐 돌려주세요. 이제 열방이 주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야 주님 목소리도 듣고 뭐 얼굴을 직접 보는 건 아니지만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발견하는데, 예수님 만난 적도 없는데 주님께 어떻게 소망을 둘까요? 여기 여러분들 속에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여러분들을 통해 그 계신 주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랬더니요, 나는 이 세상에서 너보다 부유하고 잘 사는데, 내가 너보다 더 직장 상사인데, 내가 아내도 더 예쁜데, 내가 집에 차도 더 좋은데, 상황들이 내가 다 좋은데, 내 자녀들은 다 유학 가 있고 자랑할 건 난데, 내 삶은 언제나 이렇게 팍팍하고 괴롭고 오늘도 나는 짜증내고 있는데 넌 어떻게 그렇게 살아가니? 라는 질문을 언젠가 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비치는 그 빛을 통하여서 회복된 그 영광을 발견한 이들이 열방이 주님을 소망케 됩니다. 내가 주님을 소망할 때 나의 번역된 삶을 통해 열방이 주님을 소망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번역과 환대가 1월 달에 이벤트가 아니라 저희 이제 1월 달 끝납니다. 이번 주에. 그러면 다음 달 되면은 한 달치씩 나눠드릴지 아니면은 분기별로 나눠드릴지 고민이긴 한데 다시 또 만들어서 드릴 건데 이제는 원하시는 분들만 받아가십시오. 가급적이면 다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되든 안 되든 어차피 복사는 제가 할 거니까 여러분은 시키진 않을 거니까요. 지금은. 그러니까 다 가져가 보시고 한번 애써 보십시오. 하나님 앞에 매 순간 사는 겁니다. 이렇게 해보시면 아마 느낄걸요. 이거 하다 보면 매일 하나님하고 대화하면서 살아야 되겠는데 제대로 걸리신 겁니다. 그걸 위해서 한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복음 번역 운동이 이 교회 안에서 회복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집 안 그 카페트 위에, 뭐 집 거실 테이블 위에, 그리고 출근하신 직장의 책상 위에, 아니면 뭐 공장 라인 위에, 만나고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함께 차 한잔 마시는 차 카페에서, 이동하고 있는 차량 안에서, 어디든지 간에요. 그렇게 계속해서 전염되고 전염되면 우리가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발견한 주님의 아름다움이 이런 겁니다 라고 여러분들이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리 15장 12절 말씀, 제가 중고등부 사역 처음 나간 첫 해에 애들에게 이제 외우라고 그랬던 저희 표처럼 표 말씀입니다. 로마서 15장 12절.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면 세상이 주님께 소망을 두리라. 이게 표였거든요. 제가 이렇게 했거든요. 자, 구호 준비. 이러면 우리가 주님을 소망하면 세상이 주님께 소망을 두리라 이러면서 했는데 해볼까요 하면 안 하실 것 같아서 그냥 읽기만 해보겠습니다. 로마서 15장 12절입니다. 이 일이 여러분들과 제게 일어나는 삶의 기적이기 소망합니다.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우리 괄호 하나만 넣을게요. 열방이 여러분들을 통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더하여집니다. 주께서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영광이 많은 물소리와 같이 내 귓가에 들리고 비치는 찬란한 빛으로 세상을 다르게 해석하며 그렇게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뿜어져 나올 때, 우리가 주님을 소망할 때 열방이 주님께 소망을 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